복트럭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3.5톤 초장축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윙바디의 폭이 넓어 옆으로 팔레트가 두 장이 들어가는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은 올뉴마이티 3.5톤 차량이며 2021년 11월 등록 2023년식 차량입니다. 주행은 약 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며 변속기는 오토매틱, 그리고 적재함은 초장축이라 길이가 깁니다. 길이는 5.8m, 폭은 2.28m, 높이는 2.23m여서 팔레트가 10장 들어갑니다. 무사고 차량에 팔레트 10장 들어가는 올뉴마이티 3.5톤 오토 윙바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